지난 14일 전국 보건의료노조의 총파업은 해제됐지만 부산대병원 노조 2,500여 명은 무기한 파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인 비정규직의 직고용을 두고 노사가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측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문제는 임단협과 별개로 내부 설문조사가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지난 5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무런 대안도 없다가 갑자기 이제 파업을 들어가니까 이제 와서 갑자기 이 문제를 따로 논의하자고 하지만 그건 핑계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문조사를 해도 질문 내용부터 노사가 합의해야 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사 간 대치가 이어지면서 의료 현장의 혼란은 주말 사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파업에 돌입한 직후 이틀간 부산대병원의 외래 환자 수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가운데 부산대병원 노사는 파업 이후 첫 교섭에 나섰지만 노조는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거리 행진 등 장외투쟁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